안녕하세요. 차트를 읽어주는 박사 차박사의 매매 타점 잡는 법 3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트레이더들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보조지표 볼린저 밴드에 대한 완벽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코인 선물이나 해외 선물이나 이런 매매를 하실 때 꼭 이것만은 알고 하자. 그래서 볼린저 밴드를 완벽하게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란 존 볼린저가 1980년대에 개발한 보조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20일 이동평균선을 중심으로 95%의 가격대가 표준편차 내에서 변동폭을 결정을 해준다라는 내용들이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중심선이 이동평균선, 20일 이동평균선이 일반적으로 쓰여지고요. 그 다음에 상단선, 하단선이 있는데 이 하단선은 표준편차 두 배수를 더한 표준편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심선, 이동평균선의 일자를 변경을 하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상단선과 하단선이 같이 변하게 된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요. 보시면 여기가 중심선이고요. 중심선에 해당이 되고 위에가 상단선이 해당이 되고 밑에가 하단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수렴과 발산의 연속적인 작업이다. 계속 반복된 작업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수렴이라는 것은 밴드의 구간이 매우 좁혀져 있는 상태이고요. 이걸 이제 스퀴즈 상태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발산은 말 그대로 밴드의 구간이 매우 넓혀지는 상태입니다. 이것이 계속적으로 반복돼서 작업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수렴된 구간, 여기는 발산된 구간, 여기는 수렴된 구간, 여기는 또 발산된 구간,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일반적으로 볼린저 밴드는 상단선 터치했을 경우에 과매수 상태로 인지를 합니다. 그래서 매수가 많이 됐구나. 그러면 곧 매도 상태로 추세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하단선을 터치했을 때는 과매도 상태로 인지를 해서 매도가 많이 이루어졌으니 곧 상승, 매수 상태로 전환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일반적인 이론이고요. 그래서 과매수 상태에서는 숏 대응을 하는 것, 그 다음에 과매도 상태에서는 롱 대응을 하는 것이다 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건 일반론입니다. 일반론. 이 차트를 보시면 과매수 상태에서는 상단선을 맞고 하락을 하게 되고요. 하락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과매도 상태에서는 이렇게 과매도된 상태에서는 상승을 하게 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이 상단선 터치 시 과매수 상태로 인지하고 숏을 잡고 하단선 터치 시 과매도 상태로 인지를 해서 롱으로 잡는다. 이거는 어디에 주로 좀 적용이 되느냐? 횡보장세에서 박스형 구간, 횡보장세, 주로 이런 형태에서의 구간에서 통하는 내용들입니다. 그 외에 갑작스럽게 발산을 해서 지속적으로 올라간다든지 갑작스럽게 내려간다든지 이런 방향으로 간다고 한다면 볼린저 밴드의 적용이 쉽지는 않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어떨 때 추세가 형성이 되느냐라는 것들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보시면 단기 차트에서 상단선을 연속해서 두 개의 캔들이 돌파를 했을 경우에는 아, 이게 상승으로 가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단선을 연속해서 두 개의 캔들이 돌파를 하게 되면 이게 하락 추세로 가는구나 라는 거를 현실적인 저희 트레이딩에서는 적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볼린저 밴드가 수렴 상태에서 이렇게 수렴을 하고 있었다는 얘기고, 강하게 상단선을 돌파했을 때에는 롱 포지션을 대응하라 라고 하는 것은 단기 차트에서 주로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롱으로 진입을 할 수 있는 근거는 캔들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할 때는 상승 추세로 보고 저희가 추세 매매로 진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언제쯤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하면 좋겠느냐? 이 캔들이 단기 캔들입니다. 단기 차트의 캔들이 20일 이평선, 즉 중심선에 와서 닿았을 때, 닿으려고 할 때쯤이면 아, 어느 정도 상승 추세가 꺾이는구나 라는 거를 생각하시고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나서 다시금 차트가 올라간다고 한다면 매수를 하고 그 이후에 매도를 하는 작업들, 이렇게 반복적인 작업으로 scalping 매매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언제쯤 숏 포지션을 대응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들을 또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볼린저 밴드 발산 상태에서 추세 반전이 이루어질 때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는 뭐냐면 이렇게 발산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내려오는 추세 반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즉시적으로 확인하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중심선을 활용을 하는데요. 중심선을 돌파를 음봉이 했다 라고 했을 때 바로 진입하셔도 되지만 좀 더 확인을 한다면 한 번 더 음봉이 21선을 돌파를 하는 이런 모습, 아, 추세가 완전히 전환됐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숏 포지션으로 대응을 하시면 수익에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의 신호는 중심선에서 확인이 꼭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립니다.
볼린저 밴드는 보조적 지표이기 때문에, 보조 지표이기 때문에 보조 지표의 하나일 뿐입니다. 사실은 볼린저 밴드도 완벽한 지표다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단점이 있는데요. 일단 단기 차트에서 이게 단순히 우리를 페이크하기 위한 whipsaw인지 아니면 상승 추세로 올라가는 건지를 판별하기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것은 많은 경험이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횡보 박스권에서 갑작스러운 발산이 있었을 때 바로 우리가 롱으로 진입을 할 수가 있겠느냐의 대응이 늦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변화에 대응하기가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들을 참고를 하시고요. 그렇다면 볼린저 밴드를 몇 분 차트에서 봐야 되느냐? 여러 가지를 보셔야 되는데요. 단기 scalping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 우선 단기 차트를 중심으로 보셔야 될 것이고, 그러면 1분봉, 5분봉, 10분, 15분봉 차트를 중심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장기 대응을 하신다고 한다면 장기 차트의 시간봉대로 옮기셔서 볼린저 밴드가 생기는지 확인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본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